아! <laughs> 와, 진짜 얼탱이 없네. 그럼 이제 뭘 해야죠?
자, 가르쳐 드릴 테니까 따라오세요. 그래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어, 씨포로 터트리고 이걸 단검으로 점프 한번 하고 주먹으로 점프를 한번 더 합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알려준 대로 해보면 슬라이딩하면서 하고 하고 이렇게!
어, 그런 느낌, 그런 느낌.
오, 좋아,
좋아, 좋아.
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이제 이거를 응용하면
자, 보여주세요.
가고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이런 느낌으로.
아니, 무슨.
기초적인 기술입니다.
아, 이건 뭐 한 세월 해도 안 되겠는데요?
이거 오늘 안에 못하면 파문이야.
예? 일단 알려주신 게 발사하고 시계 모양 나왔을 때 주먹. 오, 오. 아, 캔슬 확실히 빠르네. 이번에는 점프. 어라? 아! 아이! 어, 그렇지. 이거지. 생각보다 할만한데? 오케이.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
자, 한 번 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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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깔끔한데 이제?
어, 다행이다. 파문은 안 당하겠네. 자, 가볼까? 발사! 자. 오, 나이스.
잡아줘.
오케이. 나이스.
잡았어.
자, 가서 화염병!
나이스! 지렸다.
아, 이게 죽네.
아, 까비.
자, 가서 피한 다음에 화염병. 자, 이 자식아. 이 자식아. 그렇지. 슛!
뭐야, 잡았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후! 이짜. 확실히 소멸님 강의를 듣고 안 듣고가 차이가 크다.
자, 가자. 딱 점프해가지고. 어, 이거 없네? 아, 다 갔구나. 오케이. 으쌰. 바로 우지 한번 갈겨주고 날아서 주먹 한 대. 나이스. 딸필 텐데? 오케이.
죽여버렸어.
일단 날아가. 날아가가지고, 아, 얘들은 빠릿빠릿하네. 아, 그러면 날아가가지고 화염병.
한번 잡았고잉.
나이스.
야, 니가 해줘야 돼.
당연하지.
나이스.
아, 게임이 너무 쉬운데? 가보자고. 자, 쏘고 오케이, 한 대.
나 이거 죽었다. 아씨. 딸, 반피.
반피, 오케이. 딸핀데?
와, 셔니 지렸다.
으짜! 나이스!
와, 셔니 지렸다.
이제 얘도 딸피란 말이지? 오, 왜 안 죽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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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죽어야 되는 피인데? 슛! 오, 오, 뭐야?
아, 까비.
What? 아, 구상 쓰는구나. 아, 아, 이게 현질템으로 밀리네. 아, 오케이. 따갈았어. 주먹 한 대 맞췄고.
많이 맞춰놨어, 일단.
오케이. 야, 이 자식아. 그렇지. Nice.
나이스 잡았고.
Last RPG. 한 대. 나이스. 해서 두 대.
이쪽 피해주고.
아이고.
아, 나 죽었다, 근데. 개딸피, 개딸피, 완전 개딸피.
슛! 나이스. 이거거든.
아, 잠깐만. 걔도 딸피다. 나이스.
오케이, 일 대일인데? 날아서, 아, 안 맞네. 오, 야, 자식아. 아, 안 맞네. 그럼 그냥 우지를 들어버려. 야, 자식아. 내가 굳이 알피지로 상대해줄 의리가 없지. RPG 상대법은 RPG 안 쓰기야, 이 자식아. 좋다, 좋아. 오케이.
잡아줘.
화염병.
아, 나 죽었다.
으짜.
화염병 맞고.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나도 죽었어. 저 새끼 풀피야.
머리!
나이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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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딸핀데?
장전하고.
한 대만 맞추면 끝이다. 이렇게 날아서 해가지고, 으짜. 왜? 어, 어, 어?
와, 어? 뭐야?
왜?
아닌가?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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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상 썼나보다. 아, 미치겠네, 저거. 흡! 짜! 에라 모르겠다, 권총! 나이스! 우후후! 아, 좋은데, RPG? 역시 소멸님, 일타 강사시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소멸님의 제자로 들어가서 소멸님한테 알피지도 배워보고 실전에서까지 써봤는데 상당히 좋더라고요.
그래.
이제 랭크에서도 한번 써보려고 하는데 랭크는 다음 시간에. 그럼 빠이요!